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하이퍼X에서 출시한 HyperX 클라우드 알파 무선 헤드셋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이퍼X라는 브랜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HP에서 인수를 해서 HP의 게이밍 기어 브랜드로 이름을 알리고 있는 그런 브랜드가 하이퍼X예요. 뭐 게이밍 기어 브랜드 유명한 제품 여러 가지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볼 때 그래도 게이밍 기어 브랜드들 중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를 차지하고 있고 괜찮은 제품들을 많이 제작하는 그런 브랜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요 HyperX 클라우드 알파 무선 헤드셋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제품이에요. PC와 플스4, 플스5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무선 헤드셋입니다. 제품의 경쟁력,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언박싱부터 진행을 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 보면 이렇게 강렬한 레드 컬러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Hyper 클라우드 알파 무선이라고 되어 있고 300시간 이상의 플레이 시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또 하나의 특징이라면 dtsX, DTS Spatial Audio로 가상 3D 사운드라든지 정밀한 사운드 localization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그 외에도 뭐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일단 제품을 열어볼게요. 자, 이제 여름이 지나고 날씨가 조금씩 이제 쌀쌀해지면서 자, 게임을 할 때 이런 헤드폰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2.4GHz로 연결이 되는 요 동글이 보여요. 블루투스 방식은 소리 지연 때문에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2.4기가로 연결이 되면은 그런 문제가 없겠죠. 자, 충전을 위한 USB C 타입 케이블도 하나 들어 있고요. 그리고 요 마이크 탈착식이네요. 이런 마이크가 있고 각도도 자유롭게 조절이 되고요. 마이크 폼도 이렇게 하나 들어 있습니다. 폼도 끼워 볼까요? 자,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죠. 자, 구성품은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고 일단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또 무게가 또 중요하니까. 자, 325g, 325g의 무게를 자랑하고요. 여기 보면은 일단 만져지는 느낌이 이 헤드 부분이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러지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고요. 좌우에 HyperX 로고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박음질도 정밀하게 다 되어 있어요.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꺾임도 자유롭습니다. 헤드폰 회전은 안 돼요. 헤드 부분이 회전은 안 되는데 그래도 이 정도 반경으로 탄성이 있으니까 이 부분 괜찮은 것 같고요. 버튼을 보면은 왼쪽에 마이크 연결 포트가 있고 USB C 타입 포트, 그리고 이 버튼이 이제 마이크 뮤트라든지 모니터링 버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LED 라이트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볼륨 다이얼 같아요. 볼륨이 이렇게 다이얼로 되어 있는데 다이얼 느낌이 너무 헐렁하지도 않고 너무 빡빡하지도 않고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좀 편한 것 같아요. 버튼으로 되어 있으면은 사운드 조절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가지고 게임할 때 불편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자, 통기성 인조가죽을 원료로 제작이 된 고급 시그니처 HyperX 메모리 폼이 부착이 되어 있어요. 요거 굉장히 부들부들합니다. 머리와 직접 닿게 되는 요 메모리 폼이 불편하면은 당연히 장시간 게임을 하는데 불편하겠죠. 이렇게 벗겨보면은 이런 스타일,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내구성은 뭐 오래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그렇게 싸구려 느낌은 들지가 않고요. 자, 여기를 열어본 김에 뭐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살짝 보입니다. HyperX dual chamber 드라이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중저음과 고음을 개별로 조절하기 때문에 깨끗하고 깔끔한 음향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챔버가 아래 위 이렇게 1번, 2번 챔버 그렇게 나눠져 있다고 하네요. 자, 일단 300시간 넘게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를 탑재를 했는데도 무게가 꽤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괜찮은 것 같고요. 한번 충전하면은 몇 주 동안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알루미늄 프레임도 마감이 괜찮기 때문에 날카로운 부분 없이 손으로 만져도 부드럽게 마감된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헤드 부분, 메모리 폼도 비슷하네요. 얘랑 느낌이 비슷해요. 부드럽게 머리에 닿게 되는 그런 재질이에요. 자, 일단 요 USB를 랩탑이나 데스크탑 그리고 플스에 연결하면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랩탑에 먼저 연결을 해볼까요? 자, PC에 연결하니까 이렇게 반짝반짝 불이 들어오네요. 요게 반투명이었네. 그리고 말씀드린 요 전용 앱이 있어요. 헤드셋 전원을 켜면은 자, 헤드셋에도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프로그램에서 이제 볼륨 조절도 가능하지만 마이크의 볼륨 조절이라든지 마이크 모니터링, 그리고 요 dtsX 요 사운드를 on off 해줄 수가 있습니다. on을 해주면은 게임이나 영화를 볼 때 조금 더 서라운드 효과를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퀄라이저 기능, 베이스 부스트라든지 기본 프리셋들이 있고, 아니면은 프리셋을 자기가 추가를 해줄 수도 있고, 상단에서 배터리 상태라든지 프리셋 설정이라든지 이쪽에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요 정도 제어가 가능한 그런 앱이 제공이 되고요. 메모리 폼이 굉장히 부드럽고 푹신푹신 해가지고 착용감은 꽤 괜찮아요. 뭐 당연히 더울 때는 조금 더울 수도 있겠지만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고 그러면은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귀 부분을 폭 감싸주는 느낌이고 아픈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장시간 게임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경도 쓰고 있는데 이 안경 부분도 크게 거슬리지 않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 착용감은 꽤 괜찮습니다. 자, 바로바로 게임 중에 볼륨을 다이얼로 조절해서 볼륨 조절 가능하고요. 이 게이밍 헤드셋이라는 게 뭐 웅장한 사운드도 중요하지만 세세한 발자국 소리 그리고 공간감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dtsX 기능을 활성화해서 조금 더 공간감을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었어요. 저음도 괜찮게 들리는 편이고 세세한 소리도 잘 분리돼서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마이크 성능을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음성을 조금 녹음을 해볼게요.
지금 녹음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마이크는 이렇게 자유롭게 변경도 가능하고 불필요할 때는 아예 떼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음성 채팅으로 게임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이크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플스5에 연결을 해서 콘솔에서도 잘 사용이 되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플스5에도 동글만 연결해주면 되고요. 입력 기기에 USB 헤드셋이 정확하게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마이크 레벨이라든지 그런 거 설정이 가능하고요. 마이크도 이렇게 잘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캐릭터들의 총소리나 멀리 있는 발소리 같은 거 공간감 괜찮게 들려주고요. 전장의 느낌을 실감나게 잘 살려주고 있네요. 자, 오늘 이렇게 HyperX 클라우드 알파 무선 헤드셋 살펴봤습니다. 2.4GHz dongle을 사용해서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방식의 사운드 delay가 신경이 쓰셨다면 사운드 delay 없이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헤드셋이라고 할 수 있고요. PC는 물론이고 플스4나 플스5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PC 게임, 콘솔 게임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괜찮았습니다. 거기에다가 한번 충전하면은 몇 주간 사용할 수 있는 300시간의 플레이 타임을 제공하는 것도 게이밍 기어로서 눈여겨볼 만한 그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운드도 기본적으로 충분히 좋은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고요. 게임 플레이 시에 디테일한 사운드는 물론이고 중저음도 괜찮게 들려주는 사운드라서 개인적으로 만족을 할 수 있었습니다. 디자인이나 마감도 이 정도면 꽤 괜찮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게이밍에 사용할 그런 헤드셋 찾아보고 계셨다면 한번 고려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다가 9월 9일부터 HyperX 20주년 기념으로 HyperX의 gaming gear들 할인이 대폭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맞춰서 주문해 보시는 것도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HyperX의 gaming gear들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요 세일 기간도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